자, 반갑습니다. 아데만입니다. 이번에는 이 새끼를 한번 갑시다. 가야 돼. 병머를 한번 갈 때가 됐고요. 락바텀 해금하러 가봅시다. 이러면 할만하지? 이러면 할만하지? 아마 조금 더 높을 거예요. 그래서 에사우로 씨발 먹었는데 대신 에사우는 체력이 낮죠? 근데 너네 왜 돌아가면서 참았니? 이거는 에사우가 먹을게요, 일단. 아이, 씨발. 그러면 에사우로, 아니, 야곱으로. 오, 타루천! 타루천 괜찮지. 타루천에 원숭이 돈, 힘까지. 보스방부터 봐야지. 아우, 엑스라지였구나. 그럼 보물방도 하나 남았다는 소리죠? 아, 무서워. 몬스트로 투 같아서 자꾸 혈사 쏠까봐. 고기 에사우가 또 먹습니다. 아, 파리공장은 쉽지. 이러면 악마방 열리니? 열리니 악마방? 어, 그러니까 난 몰랐네. 근데 심지어 옆에 솔직히 보지도 않고 있었음. <laughs> 악마방? 어이씨, 열려버린다고? 에사우 몰아주자. 그리고 아, 아바돈. 아바돈 먹자. 아바돈 먹고 종양셋까지 노리는 거야. 그러면은 제왕절개가 세 발씩 나가니까 할만하겠죠? 새끄돌! 그리고 팁! 야곱과 에사우 할 때 팁! <clears throat> 얘네는 폭탄을 한 개 써도, 네? 어허. 테크돌. 얘는 폭탄을 한 개 써도 각각 쓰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두 군데서 폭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뭔 일이야? 황금상자의 사다리방에 비밀방까지. 호호. 이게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하는 거겠죠? 거기에 블랙마켓이라고? 근데 맛이 없다, 블랙마켓.
아이씨, 이속감소. 어, 잠깐만. 팀카드 쓰고 쳐먹으면 되지 않나? 힘을 쓰고 하나씩 먹어봐. 이러고 나가면 뒤지나? 안 뒤지잖아. 아, 됐어, 됐어. 만족해. 훌륭해. 이 정도면 개훌륭해. 씨발, 근데 데미지가 훌륭하지가 않네. 그리고 얘도 이렇게 해놓고 얼로 피해야 돼, 이거. 아, 잠깐만. 얘는 안 해도 되겠구나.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서 오케이. 아우, 잘 피했다. 후. 아, 일원만 더? 일원만 더? 아이씨. 험블번들 맛있어 보이는데. 일 원 안 나오니? 일 원? 나오겠다. 보라, 일 원만. 험블번들까지 나오면 든든하죠? 음, 일 급 비밀방. 인데 필요 없고, 배터리는 지금. 험블. 됐습니다. 이 정도면. 아, 일 층 파밍 치고는 뭐 물론 엑스라지였지만, 근데 나 황금방 하나 안 갔네. 황금방 하나 또 찾아가야지. 찾- 찾고 가야지. 그냥 내려갈 뻔. 욕망의 피. 됐어, 됐어, 됐어. 또 폭탄 한 개 써서 두 개 먹을 수 있었는데 그냥 시간 관계상 갈게요. 팁은 오케이. 종양 세트 한 개 남았죠? 잘못 먹을 뻔했네, 씨. <laughs> 여기도 아니고. 뭐냐. 오케이. 바로 황금방. 아니, 바로, 바로 황금방이라. 바로 황제로. 바로 보스방. 이 씨발. 비행 능력이 장애물? 악마방 들렸다만 가볼까요? 아, 로브. 로브 좋긴 한데.
아, 근데 체력이 없어서. 아, 먹어보자. 갑시다. 상점 안 가? 제라. 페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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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트로. 잠깐만. 페트로가 두 개? 와, 염소좌. 올스탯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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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보스방이 코앞이야. 그래도 일비방 가야지. 어호, 잠깐만. 상점아, 들리지 마. 아이고, 에스디유에프에이치에프님 어서오세요. 근데 야곱에서도 왜 두 마리로 보임? 허신에서? 어이없네. 제가 언제 또 버그를 썼습니까 또. 아니, 버그를 쓰다뇨. 아, 임상시험 좋긴 한데 그래도 돌려보자. 나 종양쌤 맞추고 싶어. 아, 돌리? 네, 돌리 먹자. 그래, 돌리 괜찮다. 공속 올라가니까. 아, 씨발, 체력 보게. 아, 근데 어딨냐, 보스방. 보스방 빨리 가야 되는데. 아, 헤이, 씨. 아, 악마방 확률. 체력도 없어. 어? 인피니티 주사위요? 인피니티 주사위요? 토마토. 아, 토마토 돌리자. 페트로 써서. 어, 박사학이? 박사학이. 먹어. 백사하기 먹어. 충기. 아, 어, 시사충 있어. 보스방이 어디냐? 찾았다. 잠깐만. 찾았는데 잠깐만. 뭐야 너. 공속 증가. 그리고 공속 증가. 오케이. 가자. 로키. 오케이. 현관 열쇠 돌릴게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씨, 안 나오네. 아, 배터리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그냥 내려갈게요. 이속 안 먹고. 십사 분. 한 층 남았나? 아, 여유 있네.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오케이.
강철 같은 용기, 사거리 증가, 황금방. 아, 소재 꺼져. 꺼져! 아드레날린. 아, 씨, 맛없냐. 지금 그 야곱이 체력이 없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아직. 아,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체력템 이번에 야곱 줄게요. 아이씨, 동전이 나와? 동전은 뭐 상관없잖아. 그러면 동전은 에사우가 먹고 원숭이 손이랑 힘이랑 야곱 먹고 이렇게 이렇게 가야겠다. 이렇게 하면 안 나오네요. 가겠습니다. 그냥 빨리. 여기서 악마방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악마방 나왔네. 십팔 분? 십팔 분, 십팔 분, 십팔 분. 잠깐만. 어, 잠깐만. 종양색 됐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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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빨빨빨. 시간 없어. 너 힘 쓰고 종양색 먹어. 됐지? 자, 그리고 야곱이 이걸로 먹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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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씨, 맛있는 게 없냐? 맛있는 게 없어. 이렇게 먹자. 솔직히 구덩이의 저항 먹을까 했는데, 아, 야곱이 체력이 없어서. 야곱 챙겨줘, 체력.
어후, 락바텀! 락바텀이! 콩은 굴려야겠죠? 갈비뼈? 고 이렇게 하고, 자, 락바텀을 이렇게 원트만에 해금을 했고요. 비스트 가자. 아, 비스트 가면 일로 가면 안 되잖아, 이게 병신아. <laughs> 자, 어차피 우리에겐 바보 카드가 없었습니다. 어쩔 수가 없었다라는 얘기죠. 바보 카드가 없는데 어쩔 거야, 씨발. 바보 카드가 없었다고! 아니, 미친. 이렇게 또 열쇠 기부를. 바보 카드가 없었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 알까? 체력이 또 나와야 되는데 체력이 안 나오네. 체력? 오케이. 이터널 아트는 야곱 줍시다. 네, 찾았다. 갑시다. 이십육 분? 아, 보스방 바로 찾으면, 아유, 씨발 깜짝아. 바로 찾으면 허쉬까지도 갈 수 있겠는데? 점심밥은, 어, 에서 먹자. 어, 아, 엑스라지야? 엑스라지면 여유 있지, 씨발. 미쳤어. 아, 엑스라지였구나. 나 어쩐지 맵이 존나 넓더라, 씨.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있었네, 엑스라지. 음, 악마방 한 번 더 가보고. 살생부 필요 없고, 아, 어둠의 왕관도 필요 없어, 지금은. 에이씨. 그러면, 사이트! 구피.
아, 갑시다. 아, 배터리 없는데. 아, 씨. <clears throat> 배터리가 없어. 아, 블라인드야 또 하필? 참나 진짜. 되는 거 없다잉. 뭘까? 너는, 넌 뭐니? 아, 씨. <laughs> 블라인드냐 하필. 자, 이럴 때 또 꼼수가 있죠. 야곱 에사우는 템을 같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한 파리가 나왔고요. 이 정도면 되겠지? 가지증하고 안아줘. 빈체력 하나 먹고, 아휴, 아휴, 체력 먹고, 상점도 있는데, 씨. 상점은 뭘까? 아, 할인 중이네. 아, 필요 없어요. 필요가 없으니까. 아, 이거 십오 원짜리는 뭐냐? 용광로 필요 없고, 배터리를, 배터리를 사가지고 돌립시다. 자, 하나는 야곱이 먹고, 하나는 에사우가 먹고. 오, 괜찮아. 오, 상자하는 친구 괜찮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아, 의완 좋다. 좋아, 좋아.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가봅시다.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진짜로. 그래서 뒤지면 어쩔 수 없는 거야. 하, 가보자. 정신만 차리면 돼. 야곱이랑 에사우 같이 챙겨. 너희들은 어? 형제야, 시바브라더.
아이 씨빠브라더.
<laughs> 아, 저걸 읽을 수가 없잖아, 내가. 시작됐다, 시작됐다. 이거 족같은 패턴 시작됐다. 그냥 죽여버려. 죽여! 후!
아, 아, 그쵸. 아, 근데 이게 둘이라서 하나면은 위치 잘 잡고 있으면은 안 맞는데 둘이라 더 불안해가지고. 내려가자. 폴라 먹었어요? 아, 이 미친! 아, 그러네. 아, 나 폴라 먹었었네. 아, 나 다크 폴라 먹은 줄 알았어. 맨날 요즘, 요즘 계속 다크 폴라만 먹어가지고. 아, 짜증나. <laughs> 아, 이거 델리까지 가야 되는데. 아이, 씨발, 잘못 눌렀어, 씨. 이거 쓸라 그랬는데. 아, 아, 나 다크 폴라 먹은 줄 알았어. 진짜 짜증나네. 아, 오늘 제대로 오늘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이 컨디션이면. 네. 아, 나 진짜 너무 멘붕이다. 나 너무 슬픈데? 그래서 어쨌든 램을 잡든 물음표를 잡든 이제는 메가, 그, 보이드가 확정으로 뜬단 말이에요. 난 잡고 갈라 그랬지. 여기서 떠주냐? 보이드 혹시? 아, 이거 떠줘라, 여기서 보이드 제발. 제발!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씨. 떴다. 아, 다행이다. 차라리 다행이다. 와. <laughs> 진짜. 갑시다, 보이드. 아, 보이드라도 가야지. 후. 아, 이게 뜬다. 와, 씨. 어, 일단 보스방, 보스방, 보스방. 이거 쓰자. 마마거디. 아유, 씨발, 가시, 진짜. 아, 해골 열쇠 같은 소리 하네. 성장 호르몬 공격력. 옆에, 저 아래는 왠지 맞을 것 같은데? 델리리움이 맞을 것 같아. 여기였네, 씨발. 밑에일 줄 알았는데 옆이었네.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점프, 씨발. 천천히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아, 그래요? <laughs> 전혀 생각을 안 하고 <laughs> 얘가 들어와가지고. 아이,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구석에서 벗어나. 아유, 클리어. 아유, 아유, 오늘 할 거 다 했다, 진짜. 어, 씨발, 바로 들어갈 뻔했잖아. 수플렉스! 해금. 아유, 어쨌든 오늘은 <laughs> 정신과 머저리로 보스러시랑 허쉬랑 사탄의 델리리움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우, 진도가 오늘 확 나갔네요. 아유, 저기 왼쪽에 있는 거 거의 다 채웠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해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